그냥 느끼하게 질기진 않는데요?
껍질은 먹지 마.
음.
보통 목살 정도 부위, 목살 부위가 되게 부드러운데 목살이 음.
이게 그 바가지.
아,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바가지. 줘.
야, 이 바가지가 참 유용하게 쓰이네요.
어, 갈증만 해소되면 될 것 같아.
그래도 많이 가라앉았어.
어, 많이 가라앉았네.
아니면 또 많이 먹었다가는 또.
그렇죠.
갈증만 해서.
목만 축이세요.
어때요? 괜찮아?
어. 아까보다 냄새 더 안 난다.
아, 음.
좀 걸러가지고 그렇구나.
알맹있어요.
어, 아까는 약간 좀 이끼 냄새 좀 났는데 그게 좀 많이 없어졌어요.
음.
좋아.
시원해.
저희가 또 물이란 거는 굉장히 안전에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소량이지만 생수 한 두 통 정도는 제공을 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우와.
어,
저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와, 진짜 반갑다.
국장님 약속하신 냄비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구우실 수밖에 없지만 아마 요리 방법도 다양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좋다, 좋다.
아.
냄비. 냄비 신기하다.
요즘 그런 게 나와?
이거 아, 최첨단인데?
아, 저기 형님, 그 물 있잖아요. 그 물로. 아까 익히기 전에 바닷물에다 좀 담궈놨다가 딱 익혔으면 좀 더 날 뻔했는데 왜 그 생각 못 했어? 야, 여기만 해도 물 맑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 껍질을 껍질이 질겨가지고 벗기는 게 껍질이 되게 질겨. 물에 담그면서 해.
굽는 게 조금 더 안 질기지 않을까?
어차피 씻겼어요.
운동을 많이
시골 시골 닭
시골 닭.
어, 맞아. 토종닭이.
토종닭.
자, 이제 한번 먹어도 되겠지.
됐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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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왜?
화석인데?
딱딱해?
보세요. 어머, 어떡하지?
뭐 어떡해? 뭐 어떡해? 푹 찔러봐.
엄마, 얘 지금 방탄, 방탄조끼 입은 것처럼 돼.
너무 딱딱해?
어떡해. 못 먹게 되는데?
일자로 찢어지는데 다리가?
잡을게요.
무용했나봐요, 무용. 와, 심하다. 안 뜯어져.
우진아.
오.
그 나사, 나사 있나?
자, 이거 드세요.
지금 내가 세 바퀴 돌렸거든?
저 도라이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있어, 이렇게 네, 네 바퀴째야. 다섯 바퀴.
아,
야, 안 잘리네.
정글껌이네, 정글껌.
아, 대단하다.
어, 진짜 뼈만 나왔네.
우진아, 다리 하나 해라.
어우, 형 고마워요.
부럽다. 맛있겠다.
어때요?
맛있을 것 같은데?
대왕조개 같은데? 아, 진- 아니 맛은 있는데 맛있는 대왕조개. 질겨요.
어.
음.
어, 여기 살 있지.
아, 맛은 있어. 맛은 어! 있는데. 왜, 왜, 왜?
살이 부러졌어.
와, 살 뜯었는데 뼈가 부러졌어, 뼈가. 와.
네.
한쪽 이루만 씹지 말고 좀 돌아가면서 씹어. 물이 간다.
잠깐 겨워. 맛은 있는데 어렵네, 대하기가.
음.
참아.
이런 이런 기대하고 먹은 외카 이렇게 질길 줄이야. 하지만 이게 단지 외카의 탓일까요? 익혔다 식혔다 익혔다 식혔다 담금질을 해대니 당연히.